전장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전군 출전!
닌자의 적은 자만심입니다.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벚꽃이 훨씬 이쁘지. 벚꽃은 소리도 변하고.
죽음을 맞이하라.
넘사벽이죠.
어둠 속의 위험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검이여, 흩날려라.
올 때 됐어요.
죽음을 맞이하라. 나의 길에 어둠은 없어.
즉각 즉결.
그랬어요? 플로가.
즉각 즉결.
검이여, 흩날려라. 닌자의 적은 자만심입니다.
퍼스트 블러드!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마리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검이여, 흩날려라.
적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나의 길에 어둠은 없어.
아, 강모님 감사합니다.
나강무님 후원 2,000원 감사합니다.
2,000원 후원.
영상 자주 챙겨봐서 티어 잘 올라가는 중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어씨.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기분이 어때요?
이거 궁 조심해야 된다. 야, 뭐해, 뭐해? 어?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이, 우와. 뭐 하는 짓이세요, 지금?
적이 사망했습니다.
그걸 앞에까지 가네?
적 더블 슬레이.
아니, 저분들 보소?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게임을 이렇게 던져? 멋지네.
즉각 즉결.
그래서 존나 컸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검이여, 흩날려라. 어둠 속의 위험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반해씩만 부활.
기다려!
아, 내가 궁이 없는데, 이거는.
곧 도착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워리어.
마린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즉각 즉결.
나의 길에 어둠은 없어.
핑이 너프 당하긴 했죠. 당해도 뭐, 쓸만하니까.
적이 사망했습니다.
항상 신중해야 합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슬레이어. 적군 블루 버프를 공격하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검이여, 흩날려라! 죽음을 맞이하라! 닌자의 적은 자만심입니다.
대회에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어둠 속의 위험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즉각 즉결.
나의 길에 어둠은 없어.
이것이야. 블러드 레이드.
닌자를 이길 자는 없다. 마크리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검이여, 흩날려라!
킬링 머신. 적이 사망했습니다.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 걸.
기다려! 곧 도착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즉각 즉결. 아군 블루 버프를 신경 써라.
검이여, 흩날려라!
아군 레드 버프를 신경 써라.
죽음을 맞이하라! 내 힘을 느껴라!
안 맞은 건가? 아이고.
어둠 속의 위험은 언제나 존재합니다.
도망갈 곳은 없어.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검이여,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적이 사망했습니다.
못 팔지.
아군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즉각 닌자의 적은 자만심이야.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검이여, 흩날려라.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레전드!
죽음을 맞이하라.
적이 사망했습니다.
전멸까지 있었으면 피닉까지 잡았다.
적군 블루 버프가 배치되지 않았다.
바람에 날리는 낙엽처럼.
다크를 먹고 싶은데? 빠르지.
마리 크레이더스가 처치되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레전드!
내가 제어한
다크슬레이어를 공격하라.
즉각 즉결.
다크슬레이어를 신경 써라.
기다려! 곧 도착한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강력한 힘이 느껴지는 걸. 봉인의 힘이 해제됐군. 죽음을 맞이하라. 나의 길에 어둠은 없어. 검이여, 흩날려라.
드래곤이 소환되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죽음을 맞이하라. 검이여, 흩날려라.
안 돼!
곧 도착한다. 연속 킬 저지.
안타까운 결과입니다.
까비. 이 정도면 터졌는데?
적이 사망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더블 슬레이.
어우, 살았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가까스로 살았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피닉은 피닉이다.
Triple slayer.
야, 이 사나시 아직, 아, 사네.
연속 킬 저지.
있는 거군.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다시 시작해볼까?
언제 나올지 모르지, 그거는. <laughs> 언제 나온 줄 알면은 다 전수 대기하고 있죠.